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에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건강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 특히 반찬은 우리 몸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쁘게 사는 현대인들에게 반찬은 쉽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 어떤 반찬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몸이 얼마나 건강해질 수 있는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몸이 무거워지거나 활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이 바로 여러분께 필요한 내용일 겁니다. 우리가 매일 식탁에 올리는 반찬 조금만 바꿔도 건강이 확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 정말 놀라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필수 건강 반찬 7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7가지 반찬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다양한 만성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알려드릴 반찬들은 우리 몸에 정말 유익한 재료들로 만들어졌고 무엇보다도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들이라서 누구나 쉽게 식탁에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식사 한 끼의 반찬만 살짝 바꿔도 몸에 나타나는 변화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우리 함께 건강한 밥상 차려볼까요? 먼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1. 나물류 반찬. 첫 번째로 소개할 나물류 반찬은 우리 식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음식입니다. 나물류는 한번 조리해두면 며칠 동안 두고 먹기 편리할 뿐만 아니라 각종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건강식으로도 유명한데요. 다양한 나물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은 시금치, 고사리, 도라지, 콩나물, 참나물 등입니다. 먼저 시금치 나물은 비타민 A, C가 풍부하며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빈혈 예방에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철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시금치 나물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빈혈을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시금치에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 기능을 도와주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시금치 나물은 살짝 데친 후 참기름, 간장, 마늘 등으로 무치기만 하면 간단하게 완성되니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고사리 나물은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또 단백질 함량도 높아서 근육 유지에도 유익한 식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와 근육 건강이 중요한데요. 꾸준히 고사리 나물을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고사리는 조리 전 반드시 데치거나 삶아서 독소를 제거한 후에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라지 나물은 예로부터 기침과 가래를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어 기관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날씨로 인해 목이 불편하거나 기관지에 염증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인 반찬입니다. 도라지 특유의 씁쓸한 맛이 거북하다면 소금에 절인 뒤 물에 헹궈내면 씁쓸함이 줄어듭니다. 그 후 참기름, 고춧가루로 무쳐내면 맛있는 도라지 나물이 완성되죠. 콩나물도 빼놓을 수 없는 나물 반찬 중 하나입니다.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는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어 숙취 해소에 탁월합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비타민C와 단백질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고 소화 기능도 향상시켜줍니다. 간단한 볶음 반찬으로도 좋고 무침으로 만들어도 맛있죠. 마지막으로 참나물은 특유의 향과 아삭한 식감으로 사랑받는 나물입니다. 비타민 A, C, 섬유질이 풍부해 피부 미용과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참나물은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살짝 데쳐서 무쳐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참나물은 봄철 대표 나물로 제철일 때 먹으면 신선한 향과 영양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2. 된장과 청국장 반찬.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과 청국장은 우리 건강에 아주 유익한 식품입니다. 요즘에는 전 세계적으로 발효식품의 건강 효과가 주목받고 있는데 된장과 청국장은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효과를 가진 식품 중 하나입니다. 된장은 콩을 발효시켜 만든 식품으로 유산균과 단백질, 비타민 B 등이 풍부합니다. 특히 된장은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어 대장암, 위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된장으로 만든 대표적인 요리인 된장찌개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 된장찌개에 두부, 버섯, 감자 등 다양한 채소를 넣어 함께 끓여 먹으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편 청국장은 더 짧은 발효기간과 높은 발효 온도로 만들어진 된장의 한 종류로 된장에 비해 아미노산과 유산균 함량이 더 풍부합니다. 특히 청국장에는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청국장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청국장은 된장과 비슷하게 끓여 먹거나 그냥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3. 멸치와 작은 생선 반찬. 우리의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대표 반찬으로는 멸치와 작은 생선들이 있습니다. 멸치는 크기가 작지만 그 안에 영양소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죠. 멸치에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등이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특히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뼈 건강을 위해 멸치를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멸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멸치를 조리할 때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멸치볶음은 간장, 꿀, 마늘 등을 넣고 볶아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또한 견과류를 함께 넣어 볶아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 맛도 풍부해지죠. 멸치 외에도 정어리, 꽁치, 고등어 같은 작은 생선들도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이런 생선들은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역시 오메가-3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구이나 조림으로 조리해서 밥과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맞는 한 끼 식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4. 콩자반과 콩 종류 반찬. 콩자반과 같은 콩을 활용한 반찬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대표적인 영양 반찬입니다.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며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콩자반을 만들 때는 검은 콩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검은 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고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콩자반은 간장과 꿀을 넣고 졸여서 짭짤하고 달콤한 맛을 내는데요. 밥에 곁들여 먹으면 씹는 식감도 좋고 영양도 듬뿍 챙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두부와 같은 콩으로 만든 식품 역시 단백질 공급원으로 훌륭합니다. 두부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좋으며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자 할 때 좋은 대체 식품이 되기도 합니다. 또 콩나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섬유질이 풍부하고 비타민C가 많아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죠. 메주콩, 강낭콩, 렌틸콩 등 다양한 콩 종류를 반찬으로 만들어 먹으면 영양소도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콩은 특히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이므로 당뇨 예방에도 좋습니다. 5. 김치와 발효 채소 반찬. 우리의 대표 발효 음식인 김치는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건강한 반찬이죠. 김치는 배추를 비롯해 무, 오이, 갓 등 다양한 채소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고 각 재료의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특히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장 건강에 매우 좋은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 개선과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배추김치는 비타민 A, C, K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깍두기는 씹는 식감이 좋아 소화 촉진에 도움이 되며 오이소박이는 아삭한 식감과 함께 수분이 풍부해 몸을 시원하게 만들어주죠. 김치는 포화지방이 거의 없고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물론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직접 담그실 때는 소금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만든 김치는 나트륨 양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또한 깻잎김치, 무말랭이, 파김치와 같이 다양한 재료로 만든 발효 채소 반찬들도 건강에 유익합니다. 이러한 발효 반찬들은 김치와 비슷한 발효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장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이 풍부합니다. 6. 견과류와 견과류를 활용한 반찬. 견과류는 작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반찬 재료입니다. 견과류에는 아몬드, 호두, 캐슈넛, 잣 등이 있으며 이들은 모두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켜줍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에 좋고 특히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아몬드는 비타민 E 함량이 높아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 잣은 단백질과 아르기닌이 풍부해 근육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를 그냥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반찬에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멸치와 함께 볶은 견과류 멸치볶음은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또는 오곡밥을 지을 때 견과류를 넣어주면 맛과 영양이 더해진 영양밥이 완성됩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아 칼로리가 높은 편이지만 하루 한 줌 정도 섭취하면 오히려 좋은 지방을 섭취할 수 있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7. 해조류 반찬. 마지막으로 소개할 반찬은 해조류입니다. 해조류는 바다에서 나는 식물로 우리 건강에 필수적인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을 제공하는 식재료인데요. 대표적인 해조류로는 미역, 다시마, 톳, 김 등이 있습니다. 미역은 칼슘이 풍부하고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어 갑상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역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효과적이죠. 미역국은 누구나 쉽게 끓일 수 있는 대표적인 미역 요리이며 소고기나 조개를 넣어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역은 미역줄기 볶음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는데 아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다시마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체내에 있는 중금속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다시마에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시마를 얇게 썰어 조리한 다시마 조림은 밥 반찬으로도 좋고 차갑게 식혀서 다시마 샐러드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톳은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에 좋으며 아삭한 식감으로 샐러드나 무침에 사용하면 식감이 살아납니다. 김은 볶아서 밥에 뿌리거나 간장과 참기름을 섞어 양념김으로 만들어 먹으면 별다른 반찬이 없어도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조류는 우리 몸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공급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밥상에 해조류를 자주 올려 건강을 지켜보세요. 이렇게 각각의 반찬들이 우리 몸에 주는 효과와 건강에 어떤 이점을 주는지 더 자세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일상에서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반찬들이고 각각의 재료들이 특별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만큼 자주 섭취하면 우리 몸의 건강이 크게 향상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반찬들로 꾸준히 식탁을 차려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오늘 소개해드린 7가지 건강 반찬들에 대해 들어보시니 어떠신가요? 어렵거나 생소한 재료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하고 즐길 수 있는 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매일 먹는 반찬 하나만 바꿔도 우리 몸의 건강 상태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건강한 반찬들을 식탁에 올리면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맛있게 먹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반찬들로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삶을 이어나가요.